우선 오른쪽에 보이는 백구, 왼쪽에도 백구 하나. 저기 보이는 백구부터 잡아야겠죠? 너 왜 수상하게 뺑 돌아가냐? 어, 별로 수상한 게 아니었었군요. 미안. 아니, 나는 너가 수상하게 뺑 돌아가길래. 보통 비행, 비행기 좀 잘 타는 유저는 뭐 백구 마냥 선 로켓이 있는 게 아닌 이상 옆에 나가 있거든요. 참, 잠깐 옆에 나가서 상황 좀 보다가 들어갔는데, 보통은 저 녀석이 딱 그런 행동을 취하길래 혹시나 잘하는 앤가 싶어가지고 음, 제일 먼저 따라갔더니 아니었네요. 뭐 아닐 수도 있죠, 가끔. 안녕. 오우, 야 뭐야, 저 안에 대공전차가 있어? 살다 살다 다리 사이에다 대공전차 끼워놓는 거 처음 보네. 일단 뺄까요? 조금만. 보호 한 번만 받고. 우리 팀 이거 하는 행동이 거의 뭐 안개 끊기기 전에 아주 그냥 명백을 잘라놓겠다 약간 그런 수준인데? 아이고, 한 발밖에 안 들어갔다. 파괴. 보급 다시 한 번만 돌리고. 안개가 거의 끝나가네요. 아니면 끝났거나. 밝기 좀 올리고.
이상하게 이 맵은 안개 끼면 연합군한테 유리하더라고요. 왜 그런진 저도 몰라요. 안개 끼면 연합군이 겁나 잘 밀어. 가뜩이나 연합군한테 좀 유리한 감이 없, 없나 싶은 맵인데 요 근래 들어 정말 별거 이상한 거 패치 안 했는데 요 근래 들어 연합군한테 엄청 유리해진 맵 같은 느낌? 이 드는 맵인데 그게 더 심해지니까 저렇게 뭔가 구조물이 가까이 있을 때는 되려 기수 자체를 더 들라고 하면 안 돼요. 더 들었다간 그 꼬리가 부딪혀서 오히려 데미지를 입을 수 있거든요. 아, 차라리 딱 멈춰서 그냥 매끄럽게 통과하는 게 나아요. 오히려 큰 피해를 볼 수 있어요. 역으로 막 들어서 막 어떻게든 해보려 했다간 그 점을 좀 유의하시면서 하셔야 합니다. 백구 같은 것도 나왔네? 나 봤니? 안녕? 너 먼저 썼다? 난 그냥 지나가려고 했는데. 나 진짜 그냥 지나가려고 했어. 한번 돌려서 보급받고 다시 가봐야죠. 보급 한번 다시 받고. 아, 나무에 막혔어. 다시 돌고. Good shot. 예, 거의 보병한테는 딜이 엠지 사이보다 더 들어가니까. 브라보 어쨌든 아군 클리어했네요, 결국. 뭐야 저건. 야, 그래도 에이에이한테 꼬라박아서 저걸 잡긴 잡았는데 <laughs> 저거 폭격기가 전차한테 꼬라박아도 데미지 십밖에 안 들어가요. 절대 하지 마세요 저거.
앵커스 하나 더. 어디로 갔니? 스테가운드한테 맞아 죽었어. 세상에. 이제 다시 한번 보급받을 때가 됐다. 보급 좀 받고 뒤에 붙은 전투기도 좀 잡고 해야죠. 어디로 사라졌니 너? 저 있었구나. 오케이, 확인. 불난다 야. 아, 또 박아버리네. Good shot. 아, 아깝다. 저 잘하면 내가 주워 먹을 수도 있었던 건데. <laughs> 백구 하나? 잡았네요. 근데 어그로는 모스한테 끌렸죠, 다시. 날개로 끊어버리기. 골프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 이제 골프 쪽으로 가서 이제 또 체크를 한번 해봐야죠. 뭐가 있나 확인 한번 해보고. 오, 대공제사. 방금 전에 백구 탔던 애네. 블레넘 하나, 모스 하나, 그리고 스핏파이어 하나. 그게 저예요. 그러니까 내가 왜 분대장이냐? 나 분대장 안 할래. 응?
네, 이게 융카스를 잡는 방법입니다. 잠깐만요. 분대장 좀 줘야겠다. 자, 분대장에 어느 놈일까? 건물 한번 날려봐. 아군 찾네요, 바로. 건물 날려주니까. 따하고 모스가 융카스 따줬고, 그럼 이제 저 백구는 내가 따야 하나?
We are losing ground in this battle. Take control of the enemy objectives.
에코, 그 델타에서 에코 가는 길. 저쪽에 이제 적이 몰려간다. 그러면 저는 이쪽으로 가야죠. 한 명? 아무, 아무도 없네. 아니, 또 왜 내가 분대장이야? 그럼 너 해. 오, 투사 이쁘고 좋은데. 자, 잡고. 아무것도 안 보이죠? 저기 있는 비행기 두 대. 오, 대공포. 일단 이 백구부터 빠르게 잡고. 그 다음 대공포는 제가 잡아줘야죠. 모스가 한 만큼 저도 바깥을 해줘야죠. 모스 좀 도와주고. 아이고, 잡혔네 결국. 우와, 대공연사 빼자 이건. 저기서 싸워봤자 오히려 막식만 당해가지고 안 좋아요. 할 땐 하고 뺄 땐 빼야죠.
골프 어딘가에 있는데? 백구 뭐지? 저기 백구 하나 더 있을 거죠 분명? 세상에. 남 하나 저 왼쪽 오른쪽 위에 있는데 왜 안 도울 안 오냐 너. 아, 지금 와봤자 늦었는데? 오 씨발 대공전차 두 대야. 에바 데스. 에바다 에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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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바. 오 대공전차 두 대야. 에바 에바 에바. <laughs> 개 무섭네. 와 씨. 오 간신히 살았다. 아, 저 아래 폭격 때리고 가고 싶다 진짜. 일단 저 백구부터 잡는 게 먼저겠죠? 아군 모스 살려줘야 하니까. 땅에 박을 거니? 박네. 쩝. 야, 대공포 타는 봐 저거. 개쌈 무섭다 저거. 아, 저거 폭격기 아닌 이상, 폭격기나 공격기 아닌 이상 들어갔다 그냥 싹 깔리겠는데요? 순식간에?
뭐야, 둘 다 융커스야? 근데 그 다음에 라스트 제죠? 잡고 비행기 두 개 다 잡았고, 대공 전차 타는 걸로 추정되는 유저 한 명이 지금 비행기를 탔거든요. 십종 팔구 일공구겠죠? 일공구 맞네요. 그리고 대공전차가 저를 쏘고 있습니다. 파괴. Good shot. 아니네? 쟤는 일공구랑 나를 헷갈린 거야 설마? 아니, 아, 저 각져 있는 것 때문에 저게 안 터지네. 미안하다 블레넘아. 아, 너가 잘 했는데 내가 망했, 내가 망쳤다. 내가 망쳤구나. 아, 미안하다. 블레넘이 만들어준 소중한 한 방의 기회를 제가 날렸어요. 좀 허무하게. 아, 미안해라. 깜짝 놀랐지? 잠깐만, 일공구 나 봤니? 아니, 일공구가 날 본 게 아니라 모스를 봤구나. 모스 따라간다. 아니, 저 슈트카야? 에, 슈트카네? 그럴 수도 있죠. 아, 딱 슈트카 그, 더럽게 단단해요. 야, 그걸 그렇게 개나쁜 놈.
얼마 안 남은 탄으로 잡을 수 있을까? 잡네. 아이고! 늦게 발견해서 어떻게든 한번 때려볼라 했다가 빗나감. <laughs> 맞을 리가 없는 거였죠, 애초에. 나 쏜다! 도망. 한번 쳐주고.
Objective Charlie is ours.
오케이, 하나 들어갔다. 개꿀. 과연 이 남은 잔탄으로 몇 명이나 잡을 수 있을까요? 아니, 이게 이렇게 안 맞네. 안녕, 일공구야. 와우. 요씨, 죽을 뻔했다, 이번 건. 보급받아야겠다. 이번엔, 이번엔 정말로 보급받아야겠어요. 나 좀 어떻게든 한번 뻐겨봐야지 이 생각으로 있었는데, 어, 이번에 좀 받아야겠어. <laughs> 대공포도 날 쏘네. 대공전차가 아, 두 개인 건가? 갈퀴를 제대로 못 봐가지고 탄은 날아오는 걸. Nice spot. 상대방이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? 딱 봐도 델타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.
그쵸, 제가 보기엔 델타로 가고 있었거든, 그, 있었던 것 같거든요. 델타 쪽으로 딱 봐도. 왜냐면 연막이 그 델타 쪽에 쳐졌으니까. 그거 보고 그냥 삐리 왔어요. 아, 전 델타 쪽에 갔겠구나 하고. 응급수리 하나 있고. 그럼 들어가 볼만 하죠. 아이고, 제한만 거네. 응급수 하나? 너 마지막 희생양이 되어줄래? 아, 내렸어, 씨. 저건 그냥 전차고. 끝났네, 어차피.